전쟁에서 우리
님들 이거는 간단해요. 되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겠죠? 유미는 저한테 붙어가지고 슝 날아가면서 뭐 하면 돼. 그리고 그냥 질리언 저거 아니더라도 뭐 제이스나 이속 빨라지게 해주는 거 룰로 이런 거 할 줄 알면은 그런 거 써놔도, 근데 더 자주 쓰려면은 이거 써야겠다. 됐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하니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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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빨리 여기로 빨리 여기로 빨리 여기로 빨리. 내가 제일 앞에서 맞을게. 있으면서. 하나 둘 셋.
라스리안 온.
자, 무리하지 말고 안에 있는 것만 잡아. 안에 있는 것만 무리하지 말고. 그렇지 그렇지. 됐어 됐어 됐어. 완벽 완벽. 아, 성공적. 용 빠르게 정리할게. 용 나오자마자 바로 용 먹자. 왜냐면 용 최대한 많이 기회를 가서 바람용을 먹어야 돼. 바로 가자. 아, 이럴 때 이렇게 맛있는 용이, 맛없는 용 나와야 되는데 일단 용은 안 도와주네요. 돼지용 두 번. 아, 앨리스 봇 간다! <laughs> 나 위험한 듯. 오, 살았다! <laughs> 잘가. <laughs> 나는 큐 삼까지만 찍고 E 마스터 하려고. 멋있게 찌르면서 데미지도 좀 세야 되니까 E를 좀 찍긴 해야 돼. 잡을 사람? <laughs> 저 빨라지게 해주세요! 하지만 어, 이러면 죽어야겠다. 오케이. 체력 리필 개꿀. 자, 피비엘 없으면은 그냥 가가지고 미드에 다이브 하면 되겠다. <laughs> 질리언이 궁 써주겠지. 아이고. 아! 또 돼지용이야. 고양이 나한테 붙어봐. 달려갈게. 십일을 궁 잘 켜주셈. 모른 척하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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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노력은 인정해.
오! 때리는 순간 너무 느려져. 브라움 죽여! 안되겠다. 신발 스위프트 해야겠다. 어! 돼지 기어코 또 바다용이네. 자, 질리언 마치겐진 가자. 진화시켜줘. 빨라지게.
가엔나
됐다. <laughs> 구했다. <laughs>
집중하세요.
다이브해. 우리 질리언 있어. <laughs> 빠른 것 봐. <laughs>
흔들리지 마라. 라스리안 온.
오호! 차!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차!
평화가 함께하시.
<laughs> 핑퐁 봐. 다시 한번. 이야! 차! 오, 막았어. 이 돌았다. 어, 어떻게 죽여줄까? 멈춰. 딜중지, 딜중지. 아, 아 고양이 Q는 멈출 수 없지. <laughs> 오케이. 아직 십일회가 합체되지 않았지만 좀 아쉽군. 아, top으로 갑니다, 저. 좋았음, 좋았음, 좋았음. 쾅!
집중하세요.
<laughs> 암만 따라도. <laughs>
말로만 하지 말고 개인을 위해 싸우지.
친구 있네, 여기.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하하!
흔들리지 마라.
궁극기! <laughs> 공포에 떠는 것 봐, 이 녀석들. 어, 죽었어. 이거 용... 용 때문에 일단 가봐야겠다.
집중하세요.
빨라지게 한 번 더! 아, 용 먹었네. 먹고 빠져나가는 거 죽인다. <laughs> 야, 넘어가봐.
평화가 함께하세요.
좋았어. 야, 고양이 엔진 해자네, 확실히. 유지력 미쳐. 딴 사람들이 못 따라가는데 고양이 엔진은 따라와. 빨라지게. 질리언 궁만 믿습니다. 근데 안 써도 되겠네요. 속보. 바람용 등장 이 분 삼십 초 후. 나왔음, 나왔음, 나왔음.
집중하세요.
<laughs> 나 질리언 궁 없나? 오케이. <laughs>
흔들리지
던졌다. 그래, 한번 던져야 되겠다. 오케이. 소중한 이속이다. 아싸! 다음도! 바로는 안 중요해. 가자, 질리언 빨리 해주게 해줘. 빨라지게, 나 빨라지게 해줘요.
물러서실까?
오케이. 오! 코그모 좀 세다! 코그모 좀 세다! 코그모 좀 세다! 코그모 좀 세, 코그모 좀 세. 방금 맞아보니까.
평화가 함께하세요.
얘 노공 아니야? <laughs>
사 엘에스
펜타킬. 아니네, 그 와중에 저마에 죽었어. 십일 일. 코그모 바로 모브까지 먹어가지고 세다. 바로는 안 중요해.
집중하세요.
탑탑탑탑탑탑 가자!
가엔 흔들리지 말아요.
<laughs> 좋아 좋아 좋아. 몽골 기병 같다. 뭔가 다같이 뛰어다니는 거. 이게 궁극기로 날아가는 것보다 이게 더 빨라가지고 궁으로 날아갈 필요가 없어 게임이. <clears throat> 여기로 궁 뛸게. 슝. 나 임마 이런 것도 있어. 나한테 궁! 질리언 궁! 이거 죽으면 끝나, 죽으면 끝나, 죽으면 끝나. 어, 끝난 것 같다 이거 느낌이. 아, 질리언님 궁을 못 쓰셨네? 곤란한데 이거. <laughs> 용은 먹었지? 아, 그럼 됐어. 아, 이거 죽, 죽겠다. 뚜벅이! 오! <laughs> 피눈물. 어, 빨라 빨라. 우리 돼지 돼지 많이 먹었구나 생각해보니까. 자, 빨라 빨라 가자 가자 가자. 하나 둘 셋. 좋아, 커트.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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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인정해주지.
에스터부터 넣어야겠다. 와, 죽을 뻔.
평화가 함께하시.
나 궁있지? 살려. 오케이. 이거 이거 코그모 프리 딜이다 이러면. 게임이 후반으로 가니까 그냥 트린다미어가 미니언처럼 이게 밀기만 해도 위협적이긴 하네. 그런 시간이 됐어. 오케이, 궁 뺐다.
흔들리지. 집중하세요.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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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잠깐만, 트린다미어 저거 칠 가능성 매우 높음. 내가 보기엔 우리가 먹을 수 있겠다. 해보자. 그렇지 그렇지. 트린다미어. 여행 데미지 안 들어오죠? 일단은 <laughs> 아, 남인 어서오세요. <laughs> 준트님 감사합니다. 오십 퍼센트 증가였나? 아무튼 매우 빠름. 간다. 셋, 둘, 하나, 고! 증가 맞지? 천팔백. 어, 상당하구만. 일로와.
평화가 함께하시.
좋아. 바로 맛있겠다. 여기서 때리는 척, 때리는, 때리는 척, 때리는 척, 때리는 척. 일로와, 다 일로와, 다 일로와, 다 일로와. 때리는 척, 때리는 척. 더 안쪽으로, 더 안쪽으로. 자, 문미나 코그모. 부스터 하나, 둘, 셋! <laughs>
가엔나.
코그모 잡아, 코그모, 코그모! 안 돼! <laughs> 괜히 놀았다. 떨어져. 빨리 떨어져. <laughs> 안 때렸는데 일부러 스턴도 안 걸고. <laughs> 브라움이 딜 다 막았지. 잘하네, 야, 잘하네 한마디 시전해줘. <laughs> 원딜 그렇게 하는 게 아닌데 나왔다. 야, 우리가 조금만 진지했으면 게임 십오 분 전에 끝났지.